그냥 편하게.
아 혼자 하면 되지. 아니 나. 아 혼자 하면 되지 이거를.
해줘.
삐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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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어?
안녕하세요 형.
어, 안녕. 근데 나 형 아닌데.
형 맞지 않아요?
나 동생이잖아요.
어, 너 동생이었어? 아니야, 너 형 맞는데.
君の名前は名前は。
홍신형.
아, 아, 완전 노잼.
노잼이야? 배고프다. 밥 먹으러 가자.
뭐 먹을까?
너. 아, 맛있죠.
그런 거 너무 애들한테 안 좋은 거 아니야?
그럼 난 욕은 안 눌러.
애들용 아니야, 이거.
욕은 안 눌러.
이거. 어, 애들.
근데 너 홍신형 맞는데.
아, 진짜 재미없네.
음.
다시, 다시. 배고프다, 내가.
내가
나 형 아닌데 왜 자꾸 형이라고 그래?
네가 형이지.
다시, 다시, 다시.
와, 맛있죠.